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클래식 데이터와 배당으로 스포츠 승패를 예상한 셰프진입니다. 자, 오후에 올려드렸던 거, 축구, 요코하마, 그리고 그죠, 멜번 시티 승 아마 또 조합이 들어왔습니다. 지금 이번 주만 지금 6번 이상 적중을 하고 있습니다. 방송만 보시고도 도움이 돼서 된다고 하시는 글을 남기셨는데, 그 따뜻한 말씀 한마디가 정말 저는 감사할 뿐입니다. 예, 좀 더 좋은 결과 있을 수 있도록 또 분석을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NBA 경기를 해드릴 텐데요. 지금 이게 나오고 있는 거는 최근의 경기력이랑 이제 홈 경기력을 계산해서 올려놓은 거기 때문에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일치하시는 거 잘 골라서 가시기 바랍니다. 전체적인 경기력 최근 지금 토론토가 좀 낫고요. 홈 원정도 공격력 그리고 전력, 팀 전력이라 그러면은 팀의 그러니까 전력차, 그러니까 득실차나 그리고 다른 거 그거 하나 더 합쳐가지고 만드는 건데요. 공격력이 뭐고 토론토가 낫습니다. 이 경기는 저는 토론토 승 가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. 토론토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론토 승에 오버가 낫지 않나 싶습니다. 샬럿 대 마이애미 경기입니다. 최근에 경기력 보면은 샬럿이 낫고요. 근데 홈 원정 경기력을 보면은 마이애미가 낫는데 전체적인 결과값을 다 합해보면은 샬럿 쪽으로 조금 괜찮게 나오는 데이터 결과값이 나옵니다. 온오버는 일단은 패스할게요. 왜냐면 지금 배당이 너무 많이 바뀌고 있어가지고 이 경기는 지금 진짜 난감하네요. 이거 오즈메이크 쪽에서는 이거를 마이애미 강승으로 보고 있습니다. 예, 거기까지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올랜도 대 인디애나 경기입니다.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최근의 경기력 보면은 공격력 그리고 팀 전력 올랜도가 괜찮고요. 허나 또 홈 원정으로 가면 홈에서는 올랜도가 전혀 좋은 결과치가 안 나옵니다. 오즈메이크 측에서는 올랜도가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. 이 경기는 저는 올랜도 쪽으로 좀 데이터 결과값이 괜찮지 않나 그렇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야, 온오버는 참, 언더가 낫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자, 뉴욕 닉스 대 뉴올리언즈 경기입니다. 최근에 대한 공격력, 기여도 이런 거 다 봤을 때는 뉴욕 닉스가 괜찮고요. 홈 원정을 떠났을 때는 두 팀을 알 수 없다. 이런 결과값이 나옵니다. 전체적으로 합쳐보면은 또 뉴올리언즈가 조금 더 낫지 않나 이런 결과값이 나오는데, 이거는 지금 이 경기는 노코멘트하고 그냥 언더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지 않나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. 굳이 승패를 고르라고 하면은 뉴욕 닉스 쪽으로 좀 데이터 결과값은 좋게 나오고 있다는 거 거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멤피스 대 덴버 경기입니다. 이 경기를 내일 맞추기가 정말 힘들 것 같아요. 저는 이 경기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이 경기 저는 최근의 경기력이 덴버가 굉장히 괜찮은 상태라 최근의 경기력을 보고 가면은 멤피스보다는 덴버의 프렌성을 주는 게 낫지 않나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볼게요. 최근에 지금 멤피스 최근에 거는 전혀 안 되고 홈 원정 갔을 때는 두 팀이 비등하게 나오니까 덴버가 상승이 좀 낫지 않나 생각합니다. 필라델피아 대 보스턴 경기입니다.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너무 비등한 데이터 결과값이 나와가지고 솔직히 까놓고 말씀드리면 누가 이길지 저는 모르겠습니다. 이 경기는 패스하는 쪽으로 생각했고 승패는 조금 노코멘트 쪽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언어바는 개인적으로 언더가 낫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. 야, 이거는 진짜 굳이 고르라고 하면은 고를 수가 없을 것 같은데, 이거는 진짜. 예, 이 필라랑 보스턴은 진짜 한 끗 차입니다. 한 끗 차, 여러분. 야, 진짜 한 골 차입니다. 한 골 차. 그래. 이왕 이렇게 되면 차라리 저는 필라 프렌성에, 그죠? 언더가 낫지 않나, 이게 낫겠죠. 자, 유타 대 샌안토니오 경기입니다. 이거 지금 흐름으로 지금 보고 있고, 내일 아침에 보통 보면은 이게 변화되는 거, 그리고 문제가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드릴 텐데, 다 오전에 베팅을 못 하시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내일 또 주전이 바뀌어버리고 그러면은 돈 다 날리는 겁니다. 이거. 그래서 이렇게 생각한다고 이렇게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. 하기 싫은 게 아니고. 자, 유타 대 샌안토니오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저는 최근에 거는 샌안토니오가 낫고요. 홈 원정을 따라서는 유타랑 샌안토니오가 비등한 결과값이 나오는데, 세난이 유타를 잡는다. 이거는 조금 그렇죠. 잡을 수도 있겠죠. 근데 배당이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배당이 좀 아닌 것 같아요. 배당이 너무 낮아서 이 경기는 조심스럽게 저는 처음에 이 경기를 오버를 봤었는데 그냥 조심스럽게 오버 볼게요. 이거 그냥 승패는 안 하겠습니다. 이 경기가 좀 애매합니다. 씨, 없노? 뭐야 이거? 응? 내가 건드렸나? 오버가 낫지 않고. 자, 오전에 약속드린 게 있죠. 미국 축구 봐드린다고. 미국 축구 배당으로만 딱 급하게, 딱, 아니 급하게 아니고 신속하게 보고 가겠습니다. 자, 내슈빌 내 뉴욕시티 경기입니다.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지금 야, 이거 울산 현대랑 전북 골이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 경기 내슈빌 승에 그냥 이 경기 언더 한번 찍어봅니다. 내슈빌 승에 언더 찍어볼게요. 자, 아탈란타 대 산호세 경기입니다. 오즈메이크 측에서는 아탈란타 강승으로 보고 있고요. 허나 국내에서는 이 경기가 무가능성이 있는 역배 이런 식으로 보고 있는데 이 경기 조금 변화를 줄 필요가 있어 보인다 생각을 하고요. 아탈란타는 산호세의 프랜승으로 보고요. 이 경기 오버를 한번 보는데 배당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고 다시 한번 정정을 해드릴게요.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이렇게 나와버렸습니다. 괜찮아 보이는 게 솔직히 아탈란타가 괜찮아 보입니다. 승은. 일단 다시 찍어놔할게요. 아탈란타 승이 괜찮은데 추천을 안 드린다는 겁니다. 이거 조심스럽게 오버를 예상해 보고요. 저는 저 경기는 추천을 안 하겠습니다. 자, 샬럿 대 뉴 잉글랜드 경기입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무가능성이 굉장히 있어 보이는 경기가 아닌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허나 저는 이 경기가 그냥 오버볼로 흘러갈 것 같고 살려성으로 보겠습니다.
지금 목소리가 목이 굉장히 좀 안 좋습니다. 제가 오늘 지금 캡사이신에 밥을 비벼 먹었더니만 <laughs> 아니 지금 좀 그렇네요. 정신이 부쩍 정신이 갈라 갈라 지금. 신시내티 대 휴스턴 경기입니다. 휴스턴 사고 역배 한 번씩 쳤었죠. 작년에. 오늘도 사고 칠 것 같다는 사고벨 조금 있어 보인다. 하나 신시내티가 내일은 막강의 준비를 하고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경기도 오버볼 보고 신시내티 승. 자, DC 유나이티드 대 토론토 경기입니다. 215, 265 배당을 받았고요. 그럼 당연히 무배당이 3점 얼마면은 물어보고 있겠죠. 이 경기 간단하게 토론토 승 보고 언오버는 오버 보는데, 전 이 경기가 잘하면 역배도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. 자, 마이애미 대 몽레알 경기입니다. 자, 2.33 대 2.45. 이거는 골 한 개를 결정력으로 주냐 안 주냐 차이지만, 몽레알보다는 마이애미가 골 결정력이 그나마 좀 있어 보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0 핸디승이 있으면 마이애미 0 핸디승 한번 조심스럽게 추천을 드려봅니다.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분명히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일단 언더 보고 있고요. 자, 올랜도 시티 대 뉴욕 레드불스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올랜도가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었는데 217, 280, 217에 280 이 경기 굉장히 저는 끌립니다. 예, 완전한 언더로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. 이 경기 여러분들 저는 좀 끌립니다. 이 경기 잘하면 무가능성이 있어 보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. 자, 필라델피아 대 콜럼버스 경기입니다. 필라보다는 콜럼버스가 작년에 조금 더 잘했었는데 팀의 구축이 바뀌었나봐요. 지금 오즈메이커 쪽에서 거의 다 필라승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이 경기 오즈메이커가 준 걸로 보겠습니다. 왜? 첫 경기는 오즈 따라갑시다. 오즈. 우리는 모르잖아요. 데이터가 없잖아요. 그죠? 데이터가 없잖아. 자, 오스틴 대 세인트루이스 경기입니다. 자, 전체적으로 보면은 오스틴이 굉장히 괜찮아 보이는 결과값을 받고 있습니다. 저도 조심스럽게 오스틴을 보는데 이 경기 오스틴도 괜찮고 오바도 좀 괜찮지 않나 예상을 해봅니다. 이게 왜냐면 세인트루이스랑 오스틴이 만났을 때 작년에 이상하게 오버빨이 많이 나더라고요. 자, 달라스 대 미네소타 경기입니다.
농구 아닙니다. 지금 갑자기 뭐 보시는 분들 농구 아닙니다. 이거 앞에 딱 돌려가지고 보시다가 농구겠지 하시면은 큰일 납니다, 이거. 자, 댈러스 오즈메크 측에서는 댈러스 승으로 일단은 보고 있고, 저도 댈러스 굉장히 강승으로 보이긴 보입니다. 허나, 예, 그럼 그것만 믿으면 안 되죠. 왜냐면 미네소타도 그닥 그렇게 나쁘지 않게 보고 있습니다. 일단 온오버가 오버빨이 나왔어요. 오버빨이 나왔는데 두 팀이 승패를 가린다. 이 경기 미네소타 플랜승의 오버를 한번 볼게요. 이 경기 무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이런 데이터 결과값은 오랜만입니다. 자, 밴쿠버 대 레알 솔트 경기 나왔습니다. 이 경기도 참 웃기면 내일 미국 첫 경기 미국 축구가 무가 많아 보입니다. 무가 굉장히 많아 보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밴쿠버 대 레알 솔트 경기입니다. 오즈메크 측에서는 레알 솔트 프랜스는 너희한테 유리하다 주고 있고요. 저도 그걸 믿어봅니다. 일단은 언더발로 보고 레알 솔트 프랜스 무 한번 생각해 봅니다. 자, 살케 대 아니죠. 이건 아니죠. 자, 여기까지가 <laughs> 미국 농구입니다. 죄송합니다. 독일 축구 시즌 지난주께 너무 날리고. 자, 참고하셔가지고 건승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, 이렇게 핸디발로 바뀌고 있는, 주고 있는 것들은 내일 분명히 사고가 날지 모르니까, 방송 다시 잘 돌려보면서 이거 잘 고르십시오. 잘 고르십시오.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빨간 거 많은 거 잘 고르십시오. <laughs> 자, 그러면 저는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